첫 번째, 템플릿을 활용하는 겁니다. 전문가처럼 촬영하고 편집할 필요 없습니다. 캡컷이나 어떤 앱의 템플릿을 활용하세요. 멋진 음악과 장면 전환 효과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사진 몇 장이나 뭐 짧은 영상만 있으면 오 분 안에 뚝딱 만들 수 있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은 다른 마케팅 신경 쓸 것도 많잖아요. 두 번째, 에이아이를 활용하세요. 챗지피티나 제미나이에서 우리 가게의 특징을 인스타 릴스에 사용할 만한 후킹 문구 한 다섯 개만 뽑아줄래? 라고 요청을 해보세요. 순식간에 시선을 잡을 수 있는 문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셋째, 고화질 영상 꼭 필요하지 않습니다. 사진 작가나 고가의 장비로 찍은 영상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. 그냥 맛있게 보이고 풍성해 보이고 손님이 많아 보이는 것 같다 생각되는 것을 오에서 십 초 정도의 휴대폰으로 찍은 세로 영상이면 충분합니다. 고화질로 유튜버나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될 때 어차피 압축돼서 유에이치디나 포케이 같은 고화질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. 그냥 휴대폰으로 만약에 용량이 없으면 에프에이치디 삼십 정도로 찍으면 충분합니다. 네 번째, 그 인스타그램 자체 광고 활용하세요. 비싼 돈 주고 인플루언서에서 맡길 필요 없습니다. 그들의 팔로워가 모두 우리 가게에 올 수 있는 잠재적 고객일까요? 충북에 있는 국수집 영상을 부산이나 서울 사람이 보면 무슨 소용입니까? 인스타그램 자체는 우리 가게를 중심으로 삼 킬로미터 반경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광고를 노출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촌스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게에 위치한 지역은 명확히 표기해 주셔야 됩니다. 어? 우리 동네 나왔네? 라고 생각이 들면 올리던 손가락이 잠시 멈추게 됩니다. 고객은 자신과 관련이 없는 정보는 단 일 초 이상 신경 쓰지 않습니다. 둘째,